반갑습니다. 나 혼자 못 산다입니다. 오늘은 새롭게 출시된 지엔에이치 핸드 새니타이저 겔 제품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. 이렇게 개봉을 하시면 세 가지 향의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. 먼저 핑크 라벨지는 플로라 향입니다. 두 번째, 주황색 라벨지는 시트러스 향입니다. 세 번째, 그린 라벨지는 풀향입니다. 저희 제품은 다섯 가지 균주를 검사를 해서 살균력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. 어, 요즘같이 잦은 손 소독을 하시다 보면 손이 많이 건조해지기도 하는데요. 저희 제품에는 히알루론산, 알로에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수분을 꽉 넣어줍니다. 저희 제품에는 카멜리아 오일과 라벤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영양 듬뿍 넣어주는 또 그런 제품이기도 합니다. 거기에다가 페퍼민트, 작약, 동백유가 또 들어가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손 소독제입니다. 용기가 작아서 휴대가 간편하니 남녀노소 누구나 다 사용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앞으로도 큰 용기가 나온다고 하니 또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용기도 이렇게 말랑말랑해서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하고요. 발랐을 때 향이 너무너무 좋아요. 모두 모두 가격도 너무 착한 가격으로 제품이 출시가 되었으니 건강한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나 혼자 못 산다였습니다.